아니 씨발! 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를 눌러주시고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주시면 매일 문화상품권을 드립니다.
내 눈을 바라봐 넌 행복해지고 내 눈을 바라봐 넌 건강해지고 넌 웃을 수 있고
허경영을 불러봐. 허경영을 불러봐. 넌 시험 합격해. 잠깐 샷건으로 바꿔하자. 여기 있지. 여기 위에 있어.
Hello.
쫓겨 쫓기는 게 우리 인생. 사랑도 못한 것이 노비의 생. 사는 것이 전쟁 민초의 희생. 내 삶은
와우. 라 We are
We are harmony.
We are harmony.
We are O.
뭐야? 아 뭐야 슈팔. 뭐야? 왜, 왜 이러고 있어 이거? 야 이거 마치 아침에 내 것처럼 빨딱 서 있는데? 오야. 이야 혈기왕성하네. 여러분들 거는 아침에도 안 서, 아침에도 저렇게 누워있지만 저는 아침에 저 오토바이처럼 빨딱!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아 우리 민소님, 민소 씨발라마 또 병신 같은 거 올리면 조져버릴 거야. 민소 이 씨발라마. 여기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통곡의 달을 뜨는지 보세요. 뭐야. 보세요. 어딨어?
콩순아 콩순이 냉장고 누르면 올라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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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와요.
아, 나 저 씨발람 진짜.
미션 나간다 자살하기. 는 라고 맨 처음에 발견했던 것만 쓰기. 예를 들어 맨 처음에 권총을 발견했다. 그러면 그거 줍고 그것만 쓰기. 가방 뚝배기 조끼 전보 동일 의료도구는 알아서 존버금지 여포하기. 삼 등 이내로 들기.
아, 뭐라는 거야? 잠깐만요.
쓰라 뭐 너나 너 어떡하라고.
Wow!
예전에 실수를 니가 나한테 신뢰를
Wow! Wow!
삼촌!
아무것도 만지지 말.
어마어마해!
아우, 너 피곤하게.
Wow.
아우, 뭐하니?
어마어마해!
너 때문에 내 피로도 어마어마해.
어마어마해!
피로회복제는 어마어마한.
트로피카나 사과
어허! 이 새끼가!
리얼스타
어허. 어허! 삼촌 어마어마해! 삼촌 고추도 어마어마해!
Stains and dirty surfaces with new kitchen.
아, 이 방은 도네이션이 어마어마해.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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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kip. 아, 이, 이 방은 도네이션이 어마어마해. 아, 유파상님, 어, 감사합니다. 저, 뭐야? <laughs> 옥슬랩.
이게 정책 어떡하라고. 예전에 실수를 니가 나한테 신뢰를 욕한 적이 없대.
옥슬랩.
니가 처음에 욕해갖고 내가 너를 살려서 니가 나한테 형형 그런 거 아니야.
욕한 적이 없대.
니가 나한테 백오분을 치면.
<laughs> 아니, 옥슬이, 아니, 옥슬. 재밌게 싸우네. 아. 아, 그만해! 그만! 몇 번을 해, 몇 번을! 아, 몇 번을 해, 진짜 몇 번을, 어? 아, 어쩌다가 요지경이 된 거야, 방송이. 이게 뭔 방송이야, 진짜. 아닌데.
딱같이 원!
아, 저 새끼, 저 미친 새끼, 저 돌았나봐, 얘들아. 아! 원인을 알 것 같다. 이 보물창고 방송은 배그 실력이 썩은 게 아니고 도네이션이 썩었네. 도네이션이 고이다 못해 썩어버려. 뭐야, 이건 또.
조강지처가 좋더라.
아, 이거 서열로가 좋.
친구는 오랜 친구 중마고
패러디,
여러분의 사랑으로 이 년이 되었습니다.
패러디.
여기가 큰 게 아니고 여기가 문제가 아니고 여기가 문제야. 여기가 커 보인다니까?
아, 진짜? 오! 오, 씨. 어, 거기가 커 보이는 건 충분히.
여기가 현상이 이것 때문에.
에프비아이! 에프비아이! 없네. 이런 씨.
안녕하세요, 친구들.
이제 그만 좀 하세요, 형님. 나이 생각하십시오.
호호.
<laughs> 진짜 개, 합성 개 잘했다.
그런 반응 보이지 마!
이제 그만하세요, 형님. 나이 생각하십시오! 어허. 따랑아. 따랑아. 무조건 있다야. 무조건 있다야. 오케이. 어이씨. 저게, 저게 안 맞아? 저게 다리가 안 맞아? 와우. 와, 존나 싸우네. 껴도 됩니까, 싸움에? 가자. 오, 와우! 오, 와우! 죽였지? 그렇지. 와우! 와우! 내 거야! 짜지마!
산즈나 배그노무 자르하는구나 오버워치는 족같이 못하는데 앞으로도 열심히 해말보지 나팔보지 요즘 생각스 보지 자지.
응? 어허! 어허, 이 새끼가. 음. 오, 예. 사디스. 뻥따야. 바로 스킵. 쌍놈애가 이거 도네이션 이거. 나 혹시 차 없나?
호호. 무언가 대단한 걸 보여주겠다는 그런 표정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옥수라 사랑해 사랑해 없덜.
가만히 있어, 이 새끼야.
가만히 있어 이 새끼.
아, 차 없나? 차가 있어야 되는데. 확실, 이거 확실하네. 실력이 고인 게, 저는 실력이 고인 게 아니라 도네이션이 고였네요, 여러분. 확실히. 오케이, 찾았어. 와우. 와우.
せんせんうどんせんせんうどんせんせんうどんせん せんうどんせんせんうどんせんせんうどんせんせんうどんせんせんうどんせんせんうどんせんせんうどん。
아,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뭐라는 거야, 저 병신 저거. 네 명. 찾았다. 네, 저거. 오케이. 이 위에는 없는 게 확실합니다. 그럼 이 왼쪽이 좀 조심해야 되는데. 아, 나 저기가 조금 불안한데. 저기 차. 저 차 있는데. 둘 다 저 앞인데? 아, 나 저 차 있는 데가 너무 불안하네. 아이씨. Wow! Wow! Yes! Oh, yes! <laughs> 얼마만에 치킨이냐? 여러분, 갑시다! 축배를 들자!